라헬이 요셉을 낳았을 때에 야곱이 라반에게 이르되 나를 보내어 내 고향 나의 땅으로 가게 하시되 내가 외삼촌에게서 일하고 얻은 처자를 내게 주시어 나로 가게 하소서. 내가 외삼촌에게 한 일은 외삼촌이 아시나이다. 라반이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로 말미암아 내게 복 주신 줄을 내가 깨달았노니 네가 나를 사랑스럽게 여기거든 그대로 있으라. 또 이르되 네 품삯을 정하라. 내가 그것을 주리라. 야곱이 그에게 이르되 내가 어떻게 외삼촌을 섬겼는지 어떻게 외삼촌의 가축을 쳤는지 외삼촌이 아시나이다. 내가 오기 전에는 외삼촌의 소유가 적더니 번성하여 떼를 이루었으니 내 발이 이르는 곳마다 여호와께서 외삼촌에게 복을 주셨나이다. 그러나 나는 언제나 내 집을 세우리이까. 라반이 이르되 내가 무엇으로 네게 주랴. 야곱이 이르되 외삼촌께서 내게 아무것도 주시지 않아도 나를 위하여 이 일을 행하시면 내가 다시 외삼촌의 양떼를 먹이고 지키리이다. 오늘 내가 외삼촌의 양떼에 두루 다니며 그 양 중에 아롱진 것과 점 있는 것과 검은 것을 가려내며 또 염소 중에 점 있는 것과 아롱진 것을 가려내리니 이 같은 것이 내 품삯이 되리이다. 후일에 외삼촌께서 오셔서 내 품삯을 조사하실 때에 나의 의가 내 대답이 되리이다. 내게 혹시 염소 중 아롱지지 아니한 것이나 점이 없는 것이나 양 중에 검지 아니한 것이 있거든 다 도둑질한 것으로 인정하소서. 라반이 이르되 내가 네 말대로 하리라 하고 그날에 그가 숫염소 중 얼룩무늬 있는 것과 점 있는 것을 가리고 암염소 중 흰 바탕에 아롱진 것과 점 있는 것을 가리고 양 중에 검은 것들을 가려 자기 아들들의 손에 맡기고 자기와 야곱의 사이를 사흘 길이 뜨게 하였고 야곱은 라반의 남은 양떼를 치니라. 야곱이 버드나무와 살구나무와 신풍나무의 푸른 가지를 가져다가 그것들의 껍질을 벗겨 흰 무늬를 내고 그 껍질 벗긴 가지를 양떼가 와서 먹는 개천의 물 구유에 세워 양떼를 향하게 하매 그때가 물을 먹으러 올 때에 새끼를 베니 가지 앞에서 새끼를 베므로 얼룩얼룩한 것과 점이 있고 아롱진 것을 낳은지라. 야곱이 새끼 양을 구분하고 그 얼룩무늬와 검은 빛 있는 것을 라반의 양과 서로 마주보게 하며 자기 양을 따로 두어 라반의 양과 섞이지 않게 하며 튼튼한 양이 새끼 벨 때에는 야곱이 개천에다가 양떼의 눈앞에 그 가지를 두어 양이 그 가지 곁에서 새끼를 베게 하고 약한 양이면 그 가지를 두지 아니하니 그렇게 함으로 약한 것은 라반의 것이 되고 튼튼한 것은 야곱의 것이 된지라. 이에 그 사람이 매우 번창하여 양떼와 노비와 낙타와 나귀가 많았더라.
사람은 누구나 자신의 노력에 비례하는 대가를 기대합니다. 수고와 노력이 보상받기를 바라기 때문이죠. 오랜 세월 외삼촌 라반의 가축을 돌보았던 야곱 역시 자신의 수고에 대한 보상을 기대했을지 모릅니다. 야곱이 고향으로 돌아갈 것을 외삼촌 라반에게 털어놓았습니다. 그러자 라반은 자신을 위해 노력하고 수고한 야곱에게 보상하겠다고 통크게 말을 합니다. 야곱이 품삯을 정하는 대로 주겠다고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어쩌면 백지수표를 받은 듯한 기분이 들었을 것 같습니다. 라반은 야곱 때문에 하나님이 복을 주시고 그 결과 자신이 부를 쌓았다는 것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이런 고백 속에 라반이 제안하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야곱은 품삯을 정해서 요구하는 대신 무늬와 점이 있는 양과 염소를 요구합니다. 왜냐하면 야곱은 라반의 인색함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야곱은 라반이 정당하게 보상해 줄 것을 기대하지 않았던 거예요. 야곱은 라반의 양떼에서 얼룩이나 점, 아롱진 새끼가 태어나면 자신의 품에 달라고 말을 합니다. 이에 라반은 흔쾌히 승낙을 합니다. 왜냐하면 그런 양은 몇 마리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러고 나서 라반은 얼룩무늬 있는 숫염소와 점 있는 숫염소, 아롱지거나 점 있는 암염소, 검은 양 등을 가려내어 자신의 아들들에게 맡깁니다. 그리고 그 가축대와 야곱의 가축대 사이를 사흘길이나 떨어지게 만듭니다. 야곱의 입장에서는 얼룩진 것들과 교배를 해야 되는데요. 이런 조치로 인해서 야곱의 품삯이 될 양이나 염소가 태어날 확률은 아주 적어지게 되는 겁니다. 무슨 뜻인가요? 라반은 자신의 재산을 야곱에게 나누어주고 싶은 마음이 조금도 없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야곱은 인색한 라반을 원망하는 대신 자신의 자리에서 여전히 최선을 다하는 삶을 선택합니다. 하나님은 야곱의 선택한 삶을 축복해 주십니다. 하나님은 라반에게 받아야 했던 보상보다 더 큰 보상을 야곱에게 주십니다. 우리의 노력과 수고가 사람들에게 충분히 인정받지 못하고 합당한 대가가 주어지지 않을 때에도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은 우리의 수고와 노력을 셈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우리도 세상에서 살다 보면 이런 부당한 경우를 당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최악의 조건에서 뜻하지 않은 어려움을 당할 수도 있지만 그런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의지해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가장 적절한 때에 넘치게 보상해 주실 줄 믿습니다. 이처럼 야곱은 또다시 너무나도 불리한 상황에서 일을 시작하게 됩니다. 야곱에게 맡겨진 양과 염소는 모두 흰 것들 뿐이었습니다. 야곱이 자기의 몫으로 지목한 얼룩지거나 점 있는 것들이 나올 가능성은 희박해진 거예요. 하지만 결과적으로 야곱은 기상천외한 방법으로 튼튼한 것들이 교배하여 얼룩무늬나 점이 있는 새끼들을 낳게 만듭니다. 야곱은 나뭇가지의 껍질을 벗겨서 얼룩진 모양으로 보이게 만듭니다. 그리고 양떼가 물을 먹으러 오는 곳에도 얼룩진 나무가지를 두어서 교미를 하면서 그것을 보게 하는데요. 당시에는 교배할 때 무엇을 보느냐에 따라서 새끼의 색깔이 결정된다는 생각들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게 현재 유전학적 지식과는 동떨어져 있는 내용이기는 합니다. 하지만 야곱은 당시 현명하다고 생각하는 방법을 사용하면서 성실하게 일을 합니다. 또 라반에게 당했다고 생각하면서 포기하거나 절망하지 않았습니다. 일하실 하나님만을 바라보면서 최선을 다해 자신이 해야 할 일들을 해나갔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하실 일들을 기대하고 소망하면서 성실히 살아간 거예요. 이십칠 절에 보면 라반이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로 말미암아 내게 복 주신 줄을 내가 깨달았노니라고 말씀합니다. 라반도 야곱을 보면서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형통하게 된 것을 인정하고 있는 겁니다. 매사에 야곱과 동행하신 하나님이 필요를 채우고 역사해 주셨다라는 것을 라반도 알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야곱도 마찬가지로 인생 속에서 제대로 된 보상을 받지는 못했지만 하나님은 부당한 대우를 받던 야곱에게 은혜를 베푸셔서 아주 번창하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역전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세상의 지혜는 라반처럼 속여서라도 이익을 쟁취하는 것이라고 말을 합니다. 하지만 성도의 삶은 보상하시고 채우시는 주님의 은혜를 구하며 성실히 살아가는 거예요. 이것이 지혜라고 말합니다. 이런 삶을 살아가서 야곱과 같이 형통의 은혜를 누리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